제이나! 그 상대는
네, 이번 상대 굴단이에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나하. 변이 빼고. 굴단이면은 뭐 위니 흑마? 뭐 거흑? 거흑? 아니면은 네, 안녕하세요. 네, 거흑? 거흑. 네. 바로 시작 차원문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시작 차원문 가야 되거든요. 갑니다. 그렇지. <laughs> 벨렌이 나왔어요. 벨렌이. <laughs> 와, 세상에. 벨렌 나가면 얼음화살이 8, 얼음화살이 6렙이야. 6이야. 데미지가 6이야. 6뎀이야, 6뎀. 얼음화살 6뎀. 얼음화살 6뎀. 넌 끝났어. 자, 수습생 내요. 이거 미끼. 자, 이제 우리 수습생 뭐 탈로스 다 미끼로 내고 벨렌으로 게임 끝내는 겁니다. 얼음화살 6이야, 6. 요거 나가면은 4대니까 2배면은 8뎀. 지금 얼음화살이 화염구가 돼서 나가는 기적을 보시는 거죠. 자, 일단, 지능 내. 맞아줘. 아, 신비한 불기둥 8뎀. 아, 불기둥 8뎀이지. 네, 천리님 들어가세요. 불기둥 8뎀이지. 자, 갑니다.
방황하는 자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
좋아요. 미안해요까지. 좋았습니다. 미안해요까지. 때리죠? 안 때릴 수가 없죠. 지옥대포. 아이고, 얼음화살 6데미지를 이거 맞아봐야 이 아픈 거. 하, 참. 화염포 8데미지. 자, 이거 내면 어떻게 돼?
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
아, 얼음화살 8데미지.
난 반드시 알게
7데미지. <laughs> 얼음화살 8데미지. 얼음화살이 8데미지로 들어갔어요. 야, 얼음화살이 8데미지. 너무 쏘고 싶었어. 얼음화살 8데미지. 아, 얼음화살 데미지를 회복을 했네요. 네. 얼음화살 데미지를 회복을 했는데 상관없어. 회복해. 회복하고. 잠깐만요. 아, 화염포 아까운데. 써. 쓰고. 차원문.
아, 굶주린 식인굴. 쏘기 전에 낼걸. 네. 굶주린 식인굴 키우는 것도 또 재미죠. 자, 여기에다가 지금 비룡 나가면 이거 5데미지 아닙니까? 이거 얼음화살로 잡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얼음화살로? 네. 이거 나가면은 이게 얼음화살에 잡히는 거예요. 얼음화살에. 눈물 나는 거죠. 얼음화살에. 오늘 얼음화살 8데미지도 받기 때문에. 네. 두령을 때려. 잡어. 자, 이제 점점, 점점 더 힘들어져요. 심폭이 3데미지입니다. 불기둥 6뎀.
놈들의 계획을 망쳐놓겠습니다.
넌 심폭 맞고 끝이요. 암흑 풀게. 아깝다. 네. 이쯤에서 박사붐으로, 네, 나가지고 인사 한번 하고요.
반가워요.
얼음오름으로 돌진. 잘했네. 우리는 물정 2개를 내요. 질식하라고. 네, 질식하라고 <laughs> 물정 2개를 내요. 게다가 지금 화염구 2장입니다. 아까 벨렌 있었으면 이게 12데미지잖아요.
장난칠 시간은 없다.
야, 끝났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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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네, 미안해요 한번 하고요.
미안해요.
끝! 끝, 끝, 끝. 끝, 끝. 네, 이번엔 미러전이네요. 네, 이번에는 마법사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아, 차원문. 네, 차원문 한번 믿어볼 만하고 꽁꽁 로봇으로 보여줄 수 있거든요.
반가워.
기계법사인 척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이러면 되게 좋을 수 있거든요. 만약에 지더라도 패 안 풀린 기계법사인 척 할 수가 있죠. 상대가 이렇게 내면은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 거죠.
잘했어요.
네, 유리하죠? 100% 유리하죠? 왜냐? 이거 우리 이거 쏘니까. 때리고, 칭찬.
잘했어요.
네, 칭찬은 칭찬으로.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이럴 때 지면 안 돼요. 네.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네, 이렇게 지면 안 돼. 절대. 절대 막 이렇게 막 밀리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차원문, 황금 차원문 갑니다.
벨렌 또 나왔어! <laughs> 벨렌 또 나왔어! 아, 나 오늘 왜 이래? 아니, 오늘 왜 이러는 거야? 벨렌 또 나왔어, 벨렌 또 나왔어. 방금 바로 전판에 벨렌 나왔는데, 벨렌 나와서 게임 터졌는데 벨렌 또 나왔어요. 와, 세상에. 아, 이거 아니잖아요. 와, 벨렌이 또 나왔어. 자, 저 거울상일 수 있으니까 벨렌 내면 안 됩니다. 저 거울상일 수 있으니까 꽁꽁로봇 내야 됩니다. <laughs> 자, 꽁꽁로봇부터 내고요. 거울상 역시 거울상. 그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교회 누나. 오늘 왜 이래? 오늘 왜 이러는 거야? 교회 누나가 나왔어요.
작은 고추가 얼마나 매운지 알아?
토실리? 네, 토실리 양변하고. 토실리 그냥 양변해. 양변하면 돼. 어? 토실리 양변해버려. 토실리 양변하고 그냥 넘어가. 너 이제 큰일 났어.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laughs> 자, 이거 이 교회 누나로 요거 가져오고 명치에다가 6데미지 얼음화살 한번 맞아봐. 이거, 아, 정말 이거 내 거잖아. <laughs> 어둠사제 이거 얘 내 거네 이거. 아, 불꽃꼬리 전사 가져오면 되겠네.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아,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무조건 같이 해. 이거 무조건 같이 해야 돼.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무조건 같이 하고 이거 가서 가져와.
네 마음도 장난을 쳐볼까?
<laughs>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어떡하냐? 이제 이게 끝이 아닌데. 지금 벨렌이 나가려고 출격 준비 중인데. 아, 모그로의 용사. 야, 모그로의 용사 좋은 거 쓰시네요. 야, 모그로의 용사 좋네. 저게 체력이 오나 돼. 어이구, 우리는 얼음화살이 6데미지요. 네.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육성까지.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자, 여기서,
방황하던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냐.
아, 심포가 안 돼. 심포 안 돼. 요거 잡아. 네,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해가지고 잡고요. 때리고요. 네, 끝났어요. 대박이야, 대박이야, 지금. 아, 결국 염구. 아, 결국 염구죠. 와, 결국 염구 쓰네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네, 서로 자기 마법으로 조각낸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드 3장.
<laughs> 육성까지 쓰고 있어. 자, 때려보고요.
복종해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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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대박 났어요. 끝났어요, 이거는. 네, 이건 끝났죠? 난리 났거든요. 네, 지금 저거 냈는데 이미 게임은, 네, 게임은 세게 터졌거든요. 네, 강화가 뭐 내고 뭐 난리가 났는데요. 네, 그래도 뭐 끝난 건 끝난 거죠. 네, 끝난 건 끝난 거라서. 아무튼 뭐 상대편도 되게 잘했습니다. 네, 상대편도 되게 잘했고.
복종해라. 잘했어요.
네, 상대편은 여전히 여유롭습니다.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지금 저게 거울상이죠. 저 거울상은 어떻게 좀 풀어야 되는데 지금 물정 주기가 좀 아까워서요. 오케이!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고마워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어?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잘못하면 지겠는데? 야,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잘못하면 지겠는데? <laughs> 네, 아무튼 상대방이 말을 너무 많이 하는 타입이라서. 네. 어쨌든 뭐 벨렌 뽑고 질 리가 없죠.